먼저 배터리 압착 시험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. 배터리 압착 시험의 목적은 자동차 충돌 시 발생하는 접촉 하중이 배터리에 미치는 영향을 평가하고 이를 통해 배터리의 안정성을 확인하는 것입니다. 즉, 실제 사고 상황에서 배터리가 압착되거나 변형될 때 전해질 누출이나 폭발, 발화가 발생하지 않는지를 검증하는 안전성 시험이 되겠습니다. 시험 방법은 고정판과 압착판 사이에 배터리를 위치시키고 백에서 백오 킬로뉴턴의 압축 하중을 가하게 됩니다. 압착은 삼 분 이내 목표 하중에 도달하도록 진행이 되며 영 점 일 초 이상에서 십 초 이하의 시간 동안 압착 상태를 유지합니다. 이 과정을 통해 충돌 시 배터리 셀이 어떤 변형이 보이는지 그리고 안전 임계점을 넘어서는지를 분석하게 됩니다. ANSYS LS-DYNA를 통해서 위 시험 내용을 구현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압착에 따른 변형, 응력 분포, 파손 위치를 정밀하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. 해석 결과에서는 배터리 케이스의 변형 및 파손 특성을 바탕으로 배터리 셀이 손상되었는지 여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해석 결과는 실제 충돌 시험의 데이터와 비교되어 시험의 정확도를 검증하고 향후 배터리 보호 구조 설계 개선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모델 구성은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배터리 케이스, 그리고 케이스 커버, 그리고 배터리 모듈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그 시험 디바이스로는 어, 압착판과 고정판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압착판과 고정판 사이에 배터리를 장착을 하고 압착판에 백오 킬로뉴턴을 부여를 해서 해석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.